이 경우 연장 후에 임차인의 중도 해지권은 묵시적 갱신과 동일하며 임대인에게 통고 삼 개월이 지나면 효력 발생으로 임대인이 보증금을 반환하여야 하므로 임차인의 중개수수료 부담 의무는 없고요. 어, 만일 차임 연체가 이 기에 달하는 사실이 있었다면,
잘 지내셨나요? 네오비 비즈아카데미 추희장입니다. 어, 날씨가 많이 더워졌어요. 여러분 추울 때보다는 임장하기 좋은 날씨가 되었는데요. 혹시 임장하면서 궁금한 점 또 질문사항 있으면 댓글을 통해서 남겨주세요. 여러분들의 사연을 토대로 큐 앤 에이 시간 가져보도록 하겠습니다. 제가 생각할 때 매매든 임대차든 뭐 계약서 작성하는 건 좀 어렵지 않은데 이런 상황, 이런 경우에 어떤 특약을 쓰면 좀 더 좋을까라는 생각을 많이 하게 되는 것 같아요. 그래서 주택 주거용 전문가이신 서현석 대표님 모셨습니다. 오늘 대표님과 좀 더 유익한 정보 나눠드릴 테니까요. 여러분 끝까지 시청해주세요.
안녕하세요. 저는 수원에서 중개업을 이십 년 넘게 하고 있고 현재는 네오비에서 실전 부동산 계약서 작성 실무를 강의하고 있는 서현석입니다. 반갑습니다.
대표님, 만기전 퇴거 시 중개수수료 부담 주체는 누구인가요?
네, 실무에서 많이 그 논쟁거리가 되는 부분 중에 하나인데요. 기본적으로 우리가 이제 계약을 중도에 해지한다라고 하면 해지하는 측이 페널티를 문다라는 건 기본적으로 알고 있는데, 연장 계약이 됐을 때 이제 그 논란이 많이 발생되고 있습니다. 그래서 우리가 이제 갱신되는 내용을 보면 묵시적 갱신도 있고 임차인 계약갱신 요구에 의해서 연장되는 경우가 있고 합의에 의해서 연장되는 경우가 있는데, 각각의 내용에 대해서 좀 설명을 드리겠습니다. 묵시적 갱신 내용을 살펴보면 주택 임대차에 있어서 만기 유월에서 두 달 사이에 연장 유무에 있어서 당사자 의사표시가 없을 경우 전 임대차와 동일한 조건으로 연장된 것으로 보며 그 기간은 이 년으로 본다. 이것이 묵시적 갱신의 개념입니다. 이때에 있어 중도 해지에 있어서 어, 임차인은 언제든지 중도 해지가 가능하고요. 임대인에게 통고 후 삼 개월이 지나면 보증금을 반환받을 수 있으며 새로운 임차인을 구하는 것과 중개수수료는 임대인이 부담하게끔 돼 있습니다. 그러므로 임차인은 중도 해지에 따른 중개수수료와는 관계없다라고 보시면 됩니다. 단 어, 최초 임대차 기간이 일 년이고 묵시적 갱신이 된 경우에 잔여 일 년 만기가 도래되지 않은 상태에서 중도 해지 시에는 중도 해지권이 임차인에 없고요. 어, 임대인이 동의를 해줘야지만 중도 해지가 가능합니다. 그러므로 임대차 일 년 만기 후에 묵시적으로 갱신되는 경우에는 중도 해지할 때는 반드시 임대인의 동의가 있어야 된다라고 판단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. 또한 임대차 계약에 있어서 특약에 어, 만기 전 중도 해지 시 중개 수수료는 임차인이 부담하며 묵시적 갱신의 경우도 동일하다라는 특약이 있을 경우에는 임차인이 중개수수료를 부담하여야 합니다. 차임이 두 달에 달하도록 연체를 하고 있을 경우에는 묵시적 갱신이 안 되고요. 임대인은 계약 해지 통고를 할 수 있으며, 임대차 기간이 만약에 시작이 되었다라고 하면 임대인이 임차인에게 계약 해지 통고 후 육 개월이 되면 계약 해지 효력이 발생되는 걸 알고 계시면 될 것 같습니다. 그 다음에 계약갱신 요구에 의한 연장 내용을 살펴보면 임차인은 만기 유월부터 두 달 사이에 계약갱신 요구를 할 수 있으며 임대인은 정당한 사유 없이 겨-, 거절하지 못한다. 이것이 개념입니다. 이 경우 연장 후에 임차인의 중도 해지권은 묵시적 갱신과 동일하며 임대인에게 통고 삼 개월이 지나면 효력 발생으로 임대인이 보증금을 반환하여야 하므로 임차인의 중개수수료 부담 의무는 없고요. 어, 만일 차임 연체가 이 기에 달하는 사실이 있었다면 계약갱신 요구를 할 수 없고 임대인이 거절할 수 있는 상황이 되는 겁니다. 그래서 차임이 연체된 사실이 있는지 없는지 봐야 되는 부분 중개사가 체크를 해주시면 좋을 것 같고요. 그 다음에 합의에 의한 갱신, 새로운 계약의 개념으로 봐도 무방하고요. 즉 당사자 간 계약기간이 합의되었기에 임차인의 중도 해지는 임대인의 협조가 있어야 하고요. 임차인이 중도 해지를 요구할 경우 임대인이 조건부로 중개수수료 부담을 요구할 수도 있습니다. 반대로 임대인이 중도 해지를 요청 시에는 임차인이 요구를 할 수도 있는 것이죠.